안녕하세요. 국민권익위원회 온라인 대변인 송영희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한 주간 소식을 전해드리는 위클리 권익 시간입니다. 지난주 위클리 권익 첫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사실 처음 진행한 거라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한 주를 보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공직자의 이해충돌방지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사실 이해충돌방지법은 이천십삼 년에 부정청탁금지 및 공직자의 이해충돌방지 법안이라는 이름으로 제출됐었지만 입법 심사 과정에서 이해충돌 내용이 제외된 채 이천십오 년에 청탁금지법만 제정이 됐습니다. 이후에도 이해충돌방지법 제정을 시도했지만 좌절됐었는데요. 드디어 이해충돌방지법이 국회를 통과한 것입니다. 앞으로 이해충돌방지법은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 공포되면 일 년의 준비기간을 거쳐 시행이 되는데요. 국민권익위원회는 시행령 등 하위 법령 제정은 물론 공공부문과 대국민에 대한 교육 홍보를 진행해 이해충돌방지법이 원활히 시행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이십사 년간 방치된 경복궁 옆 송현동 대한항공의 땅이 국민의 품으로 돌아옵니다. 서울시와 대한항공이 갈등을 빚었던 송현동 부지 매매와 관련한 국민권익위원회의 조정 절차가 완료됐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대한항공, 서울시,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서명한 조정서를 지난 이십육 일 전원위원회에서 최종 확인을 했는데요. 이로써 대한항공이 지난해 유월 국민권익위원회에 보충민원을 신청한 지 십 개월 만에 갈등이 해소됐습니다. 송현동 부지는 경복궁 옆 삼청동에 위치하고 있는 역사, 문화적으로 의미가 있는 공간인데요. 이번 국민권익위원회의 조정으로 송현동 부지가 이십사 년 만에 역사 문화공원으로 조성돼 시민에게 개방하는 기틀을 마련했고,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유례없는 위기를 맞고 있는 대한항공의 자구 노력을 지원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조금 생소한 내용일 텐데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이란 소득 수준에 비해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께 의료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경제적 약자를 지원하는 사업이다 보니 일 인실보다 높은 등급인 특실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이식 수술 후에 감염 위험성이 높다는 의학적 판단에 따라 특실로 구분된 일 인실을 사용했다면 재난적 의료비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결론은 지원받을 수 없다 였습니다. 하지만 국민권익위원회는 실질적 사정 등을 감안해 재난적 의료비를 지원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에 민원이 접수된 후 담당 조사관이 직접 현장 조사를 해보니 해당 일 인실은 간 이식 수술 환자의 감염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 인력과 장비가 추가로 투입되면서 특실로 구분된 것이었고, 이 병원에서는 특실 이외에 별도의 기빈실을 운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이런 종합적 판단에 따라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지원금을 지급하도록 시정 권고를 했습니다. 다행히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국민권익위원회의 시정 권고를 적극 수용해 재난적 의료비를 지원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재난적 의료비 지원이 처음 실시된 이천십팔 년 칠월 이후 비슷한 사례를 조사해 총 칠십구 건에 대해 지원을 완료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 경찰청 크로스! 국민권익위원회와 경찰청이 국민권익 증진과 청렴사회 구현을 위해 사월 이십팔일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업무협약에 따라 국민권익위원회와 경찰청은 경찰 관련 고충민원의 조사, 처리, 경찰 옴부즈만 제도 활성화를 위한 교육 홍보 강화, 국가 및 경찰 청렴도 제고 등을 위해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일일이? 일일삼? 아니 아니 일삼구팔. 국민권익위원회가 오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세 달 동안 공직비위 집중신고기간을 운영합니다. 신고 대상은 공직자가 직무상 취득한 미공개 정보로 재산상 이득을 취하는 행위, 고위공직자 및 채용 업무 담당자 등의 가족을 공공기관과 그 산하기관, 자회사 등에 채용하도록 하는 행위 등입니다. 신고 접수는 청렴포털 부패 공익신고를 이용해 주시고요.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국번 없이 일삼구팔이나 일일공으로 전화해 주세요. 권익비전 만명 구독 기념 이벤트에 많은 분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사월 삼십일에 당첨자를 발표했습니다. 당첨자 명단은 권익비전 커뮤니티, 블로그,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 채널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제 오월 가정의 달인데요. 사랑과 즐거움이 가득한 한 주 되시고요. 권익비전 십만 구독자 달성까지 함께해 주세요. 지금까지 국민권익위원회 온라인 대변인 송영희였습니다.